성경 구백삼십사 쪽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아멘. 음, 오늘 본문에 보면 육 절은 속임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칠 절은 강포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둘 다 주의를 주는 거죠. 경계를 하는 거죠. 이렇게. 자, 육 절을 먼저 보시면 육 절 한 번 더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아멘. 자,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 이거를 어, 원래의 어, 원어적인 표현에 더 가깝게 번역을 하면 속이는 혀로 얻은 재물은 이렇게가 됩니다. 속여서 어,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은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속이는 혀로 얻은 재물은, 이어지는 내용은 죽음을 구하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게 속이는 혀로 얻는 재물이냐? 뭐 거짓, 사기, 위증, 그죠? 대표적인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거고, 어, 좀 더 포괄적으로 우리가 보면 부정직한 모든 종류의 방법들, 그죠? 불의한 모든 방법들, 이런 것들을 통해 재물을 버는 것, 다르게는 포함하는 것은 쌓는 것, 그리고 이익을 챙기는 것, 이 모든 종류가 여기 이야기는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에 해당될 겁니다. 물질적인 어, 재물은 뭐 물질적인 거니까 어, 물질의 어떤 어, 쌓는 것, 얻는 것 대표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좀 더 포괄적으로 보면 <coughs> 관계적으로 이익을 얻는 것, 내 명성이나 내 인정이나 인기의 이익을 얻는 것, 뭐 이런 것들도 다 같이 포함할 수 있을 겁니다. 속인다는 건 정면으로 거짓을 말하는 것, 속이는 것이고요. 우리가 살짝 뒤트는 것, 좀 과장시키는 것, 이런 것들도 다 포함하는 게 속임, 거짓에 포함되는 것이 될 겁니다. 부정한 방법, 부정직한 방법, 불의한 방법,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한 것들로 어떤 종류든 이익을 얻는 것, 이익을 쌓는 것, 이익을 구하는 것은 뭘 구하는 거라고요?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말합니다. 죽음을 구한다는 건 아주 치명적인 결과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죽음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상함, 말 그대로 죽음, 이 생명을 잃는 것이 포함되고요. 상함, 고통, 실패, 넘어짐 다 포함되는 것이 이 죽음이라는 의미에 포함되는 것이 될 겁니다. 더더군다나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관계의 손상과 단절, 잃어버리는 것, 이런 것들이 포함되는 게 거짓과 불의한 방법으로 이익을 추구해가는 그 인생, 그 삶에 이런 것들이 오히려 결과로 거두어지게 된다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설명이 있는데 곧 불어나는 안개니라 말합니다. 안개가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이거 보면 안개는 이렇게 훅 퍼질 때는 엄청 많은 것 같잖아요. 안개가 이렇게 확 우리 공간을 덮을 때는 어 뭐 가득 이 온 천지를 가득 메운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바람에 불려서 훅 불려나가고 어 해가 떠서 햇살에, 햇살이 번지면서 안개가 싹 걷힐 때는 어디에 뭐가 있었는지 흔적조차 남지 않게 사라져 버리는 게 안개인 거죠. 속임으로 얻는 이익이, 거짓으로 얻는 이익이, 불의함으로 얻는 이익이 바로 이런 것 같다라고 말하는 거죠. 많이 가진 것 같은데, 많이 손에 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사라져버리는, 어느 순간 바람을 지는 것 같게 되어버리는 그런 것과 같다 말씀을 합니다. 속임, 거짓, 이런 수단들은 우리를 상하게 합니다. 좀 다른 면으로 보시죠. 우리 스스로가 이 속임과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그렇죠? 또 하나는 속임과 거짓으로 나를 상대하고 나를 상처 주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묶이고 눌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안개가 불려가는 것처럼 어느 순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다 사라지도록, 물러가도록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그 이야기를 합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대단한 수단을 쓰는 것 같고 대단한 세력으로 형성하는 것 같고 치명적인 공격을 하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불의하고 악한 것들은 물러간다. 하나님이 끊으실 것이다 말씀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이 거짓이나 속임이나 불의함에 자꾸만 우리가 미혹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재물 때문에 또 아니면 이따가 없어질 어떤 인정이나 사람들의 어떤 반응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이따가도 없어지고 금세 없어져 버릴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손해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어떤 겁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혼에 속한 겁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건 이 거짓과 속임은 생명을, 죽, 죽음을, 죽음을 통과하게 된다니까요. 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힘과 단절이 생겨지는 거죠. 우리의 육적으로 또 아니면 심리적으로 고통과 상함이 일어날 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키고 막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따가 없어질 것, 금세 사라져버릴 것, 한정되어 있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잃어버리고 손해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움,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 하나님 안에서 누릴 은혜, 하나님과의 관계의 깊음과 지속됨, 여기에 손해나고 잃어버리는 것이 되지 않도록. 잔뜩 나는 이익을 추구하고 이익을 내가 얻었다고 생각하는데 손에 쥐고 보니까 진짜 중요한 걸 잃어버린 것이 되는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 가장 소중한 것 다 풍성히 쌓아가며 누려가며 채워가는 귀한 은혜의 인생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칠 절 같이 볼게요. <clears throat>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아멘. 강포는요, 강포는 폭력, 파괴, 강탈, 원래 의미적으로 어, 직접적으로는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의미들을 갖고 있냐면 상대방을 상하게 하는 거죠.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는 것, 상하게 하는 것. 뭐 물리적으로 다치게 하고 상하게 하고 상해를 입히는 것, 강포함입니다. 심리적으로, 마음으로 상처를 주고 상하게 하고 깨지게 하는 것, 강포입니다. 말로 사람들을 상하게 하고 상처 주고 해를 끼치는 것, 강포입니다. 강포한 말, 강포한 행위, 이렇게 되겠죠. 악인의 강포는, 강포의 전제는 뭐냐면 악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죠? 악으로부터 나오는, 그러니까 강포를 행하는 사람의 전제를 아예 악인이라고 전제를 하는 거죠. 그 강포는 결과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하면 육 절 끝에, 아, 칠 절에 보면 자기를 소멸하게 된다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가하는 어떤 종류의 것이든 강포함은 상하게 하고 해를 끼치고 깨지게 하고 그러는 것은 자기를 파괴하는 결과로 돌아온다 말합니다. 우리 말도 그렇, 그렇지 않던가요? 말로 내가 막 공격하고 쏟아놓고 다른 사람을 막 상하게 했다고 하면, 근데 그게 그 사람만 상하게 하는 게 아니라 결국 내 쏟아낸 내 말이 내 인격을 상하게 하고 내 삶을 아프게 하고 내 삶을 묶이게 하는 걸 참 많이 보게 되는 거죠. 모든 강포가 이런 결과로 돌아온다 말합니다. 자기를 파괴하고 자기를 상하게 하고 자기를 실패하게 하는 결과로 돌아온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 맨 끝에 이야기는 왜 이 강포함이 나오느냐라는 거예요. 왜 강포함이 나오느냐? 왜 상하게 하고 해를 끼치고 깨지게 하고 이게 자꾸만 나오느냐? 그건 정의를 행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정의를 잊어버리거나 하나님의 정의를 생각하지 않거나 하나님의 정의를 그 순간 그 상황만큼이라도 내가 행하기를 싫어하거나 그래서 나오는 것이 강포이다 말씀을 합니다. 강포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선을 따르기를 싫어하고 거절하기 때문이랍니다.
그걸 싫어하고 거절한다는 건 뭐냐면, 뭘 따른다는 거냐면 내 자신의 욕심과 내 이기적인 욕망을 따르고 쫓아가는 결과로 나오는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요, 강포함을 자꾸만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강포는 나하고는 성품적으로 안 맞아요. 상관없어요. 그런데 들여다보면 누구나가 이 강포함의 소질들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상황이나 조건들이 탁 우리 보통 아다리라고 이렇게 맞아, 맞아 떨어지면 어떤 사람도 어떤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게 죄성을 가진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 같아요. 강포함 끊임없이 이것들은 우리가 멀리하고 버리고, 근데 멀리하고 버리는 게 버려야지 이런다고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른 게 내 안에 가득 차야만 됩니다. 강포 대신 평안이 내 안에 가득 차야 해요. 강포 대신 선함이 내 안에 자꾸만 하나님의 선함이 채워져야 강포함이 아닌 선이 반응이 나오는 거죠. 툭 치면 하나님의 선이 툭 튀어나오도록 우리는 자꾸 선이 쌓여야만 한다는 겁니다. 은혜가 쌓여야만 한다는 거죠. 진실됨이 쌓여야 하고 평강이 쌓여야 하고 긍휼이 쌓여야만 어느 순간 자극이 올 때, 외부에서 자극이 와도 내 안에 쌓인 긍휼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쌓인 평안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자극만 있으면 내 속에 게 튀어나오는데 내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으면 부글부글 끓는 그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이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의 의를 좋아하고 하나님의 선을 좋아하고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우리 안에 자꾸만 쌓여가는 귀한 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의 말이든 물리적이든 물질적이든 언어적이든 관계적이든 어떠한 모습에도 강포함이 서로 상하게 하고 서로 해되게 하는 그것들이 우리에게서 자꾸만 멀어지고 버리고 비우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선을 쫓아가는 삶으로 은혜와 평안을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속임도 왜곡도 강포함도 상함도 그 근원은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속해 있는지, 하나님의 선한 것이 얼마나 쌓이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또 다르게 강포함을 내가 당할 때, 겪을 때, 거짓과 속임을 내가 겪을 때, 공격을 받을 때 내 속에서는 어떤 반응이 나오느냐도 동일합니다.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상함이 우리를 묶고 억누르면 우리는 우리 속에서도 강포가 일어납니다. 그것과 대응하기 위해 강포에 대해 나도 강포로 반응하는 거죠. 두려움에 대해 나도 포장해야 되고 거짓, 거짓으로 씌워야 하고 가려야 하고 결국은 거짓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기 위해 어떠한 상황에도 내가 하나님의 의로 선으로 반응할 수 있으려면 우리 안에 충분하게 자꾸만 은혜와 의와 평강이 쌓여져야만 합니다. 그 힘이 있는 이들이 여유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로 상대하며 살아낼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의와 선이, 하나님의 평강이 날마다 우리 안에 충만하게 쌓여지고 깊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자극에도 상황에도 공격에도 속임이나 거짓이나 가림이 아니고 강포나 상하게 하고 깨지게 하는, 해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으로, 은혜로, 자유로움으로, 평강으로, 긍휼로 반응하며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속임이나 거짓됨, 우리에게 있는 상하게 하는 것, 해롭게 하는 것, 강포함, 말이든 행위든 선택이든 관계든 하나님 앞에 좀 내어드리며 우리 좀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거짓이나 다른 사람들의 거짓이나 해롭게 하는 것이나 공격이나 상하게 하는 것 때문에 내가 내 속에서 가려야 되고 내 속에서 또 왜곡시켜야 하고 내 삶에서 강포로 반응해야 하는 그러한 자리들 하나님 앞에 좀 내어드리며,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선을 좋아하고 하나님의 선과 하나님의 의와 평강이 내 안에 날마다 가득하게 충만하게 깊어지고 쌓여지게 해 주십시오. 우리 좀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그래서 자유롭고, 그래서 평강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으로 대응하고 반응하는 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